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, 그렇죠. 이 세상에서 내가 어려움 가운데 살아요. 환난 가운데 살아요. 그리고 가난하게 살 때가 많아요. 더구나 가난하게 사는 것이 물론 힘들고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그것이 더 부하게 사는 것보다는 영적으로는 더 복되다. 그렇게도 말씀하시잖아요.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서는 가난하고 혹은 빈궁하게 산다 할지라도 내 마음 속에는, 그리고 하나님의 눈으로 보실 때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마음에서 내 자신을 생각하면 나는 가난하지 않거든요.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부한 자란 말이죠. 세상 사람들은 나를 향해 뭐라고 말해도 나는 이 세상 모든